식탁의 화룡점정은 바로 김치죠. 아, 그런데 김치가 언제 이렇게까지 신 걸까요? 조금 더 쉬어버린다면 그냥 먹기엔 힘들 듯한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 보관을 잘못해 혹은 공기와 접촉을 많이 한 김치는 발효가 빨라져 금방 식기 마련인데요. 이런 김치의 시큼한 맛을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죠? 김치의 신맛을 줄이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달걀 껍데기, 조개 껍데기, 게 껍데기를 이용하는 건데요. 이 껍데기들을 잘게 쪼개서 흰 천에 쌉니다. 그 다음 김치 사이에 넣어주면 끝! 껍데기 속에 들어있는 칼슘 성분이 김치의 젖산을 중화시켜 김치가 빨리 쉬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. 몇 가지의 방법만 잘 실천해도 김치를 오래 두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먼저 김치통의 위치를 아래 위로 한 달에 1, 2회 정도 바꿔주면 숙성 속도를 잘 조절할 수 있고요. 김치를 꺼내고 김치통에 남은 김치들은 김치 국물에 푹 잠기도록 꾹꾹 눌러줍니다. 밀폐 용기의 뚜껑을 잘 닫는 것도 중요한데요. 직사각형 용기일 경우에 먼저 짧은 면의 양쪽을 잠근 뒤 뚜껑의 가운데 부분을 손바닥으로 누르면서 남은 긴 양쪽 면을 잠그면 불필요한 공기가 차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원포인트 생활상식. 김치 신맛 줄이는 법. 달걀, 조개, 게 껍데기를 넣어두거나 김치통의 위치를 정기적으로 아래 위를 바꿔주면 좋다는 점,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